안녕하세요, 미스토리입니다. 로버트 와인버그의 마지막 수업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암 사망률을 줄일 수 있는 예방법과 치료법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로버트 와인버그의 위대한 수업, 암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로버트 와인버그는 암 연구의 근본적인 목표는 암 사망자 수를 줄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전체 사망 원인 중 이십 퍼센트가 암이고 이천이십 년 전 세계 암 사망자 수는 구백구십오만 명에 이르는 것이 현실이죠. 암이 발생하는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사망자 수를 줄이는 접근을 해야 합니다. 다행히도 몇 가지 암은 암 사망률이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위암, 대장암, 자궁암이 특히 그렇죠. 위암의 경우 과거에 비해 위생적인 음식 보관 환경 덕분에 사망률이 줄었습니다. 위암의 원인인 박테리아 제거 기술도 많이 향상됐죠. 자궁암은 팹 테스트라고 불리는 자궁경부암 검사가 개발되면서 사망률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치명적인 상태가 되기 전에 조기에 발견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대장암의 경우 대장 내시경 검사가 개발되면서 사망률이 감소했죠. 우리는 주기적으로 대장 검사를 받을 수 있고 종양을 발견해 제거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 사망률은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는데 검사법보다 치료법이 효과적이었습니다. 표적치료제나 호르몬 치료제 같은 다양한 치료법의 개발로 유방암 사망자 수가 감소했죠. 하지만 이런 기술의 발전만으로 모든 암의 사망률이 줄어든 것은 아닙니다. 폐암 사망률은 한동안 급격히 증가하다가 최근 감소하기 시작했는데 이것은 특별한 치료법이나 검사법이 등장했기 때문이 아니죠. 다들 아시겠지만 폐암을 일으키는 원인은 대부분 흡연입니다. 폐암 사망률 감소는 특별한 치료법의 개발이 아니라 최근 흡연율이 과거보다 줄어들었기 때문이죠. 여전히 폐암은 발생하기만 하면 다른 암보다 치명적인 암이 됩니다. 그 밖에 췌장암이나 난소암은 발견도 치료도 어렵습니다. 발견했을 때는 이미 말기암일 가능성이 크고 어떻게 손쓰기도 힘든 암입니다. 대부분의 경우에서 알 수 있듯이 암을 치료하는 것보다 암을 예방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게 더 경제적이기도 하고요. 와인버그는 암에 의한 사망률을 줄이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생활 방식을 바꾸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무엇보다 발병 확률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죠. 어떤 요인들이 암을 발생시키길래 우리 생활 방식을 바꾸라고 하는 것일까요? 암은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확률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역별 차이가 있는데요. 주로 서구식 생활 습관을 가진 지역에서 각종 암이 발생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식습관, 생활 방식, 환경과 같은 요소들이 암 발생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흡연과 폐암은 알다시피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 비흡연자의 폐암 위험도를 일로 봤을 때 하루 스물다섯 개 피 이상 피는 사람은 폐암 위험도가 스물일곱 배 높습니다. 한 개 피에서 네 개 피 정도 피는 비교적 가벼운 흡연자도 비흡연자에 비해 여덟 배 높죠. 폐암 사망률을 낮추는 가장 좋은 방법은 흡연량을 줄이는 것입니다. 금연이 힘든 일인 건 누구나 알죠. 그래도 단 한 개 피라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 기준으로 암이 발생하는 원인 중 일에서 이 퍼센트는 작업장에서 유해물질에 노출되는 것입니다.
삼십사 퍼센트는 흡연이죠. 식습관도 연관이 있는데 채소 함량이 적고 염분이 높은 식습관은 암 발생 원인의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또 기름에 튀기거나 불에 직접 구운 음식은 대장암, 췌장암, 전립선암, 유방암의 발생 확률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암 발생 원인의 삼십팔 퍼센트는 식습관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조금 과할 수는 있지만 흡연과 식습관과 같은 생활습관의 변화로 전체 암의 칠십 퍼센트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예방은 그렇다 치고 암에 실제로 걸린 사람들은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과연 효과적인 치료법을 개발할 수 있을까요? 지난 오십 년간 연구자들은 수많은 약물 치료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특히 유방암에서 효과적이었죠. 하지만 약물 치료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항암 치료법들이 등장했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글리벡이라는 단백질 물질은 비정상 단백질이 보내는 증식 신호를 차단합니다. 결과적으로 백혈구의 이상 증식을 막아 만성 골수성 백혈병 환자들에게 큰 효과가 있었죠. 분명 기적과 같은 일이지만 다른 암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한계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수용체나 비정상 단백질이 보내는 이상 신호를 차단하는 여러 치료법이 개발되었고 결과적으로 암 사망률을 낮추고 암의 진행 속도도 늦췄습니다. 과거에 비한다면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죠. 하지만 암은 인류에게 계속 문제거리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암은 노화의 질병이기 때문이죠. 우리 사회는 계속해서 고령화 사회로 가고 있고 암은 젊은 사람보다 나이 든 사람에게 훨씬 많이 발생합니다. 우리가 오래 살기를 희망하는 만큼 암 환자 수도 계속 늘어나겠죠. 이것이 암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암 문제에 많은 관심을 쏟아야 합니다. 많은 학자들이 연구하고 있지만 암 발견과 치료에 대해 실패한 경우도 많습니다. 췌장암과 난소암은 여전히 왜 발생하는지조차 충분히 밝혀내지 못했죠. 효과적인 치료법을 만들기 위한 정보도 많이 부족하고요. 이런 문제들은 아주 느린 속도로 풀리게 될 것이고 우리 세대와 우리 다음 세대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와인버그는 마지막으로 암을 극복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고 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암 연구는 계속되어야 한다고 말하며 강의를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로버트 와인버그의 모든 강의가 끝이 났습니다. 와인버그 같은 세계적인 권위자를 비롯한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의학 전문가들이 생활습관 개선이 가장 중요하다고 입을 모아 말합니다. 뭐 하루아침에 완전히 바뀌기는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시간 내서 영상 보신 김에 오늘 하루나 내일 하루 정도는 건강한 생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본방송에 더 자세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시 보기는 EBS 홈페이지, kmooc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유바.